안녕하십니까? 오늘 두 번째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계셨지요? 오늘은 어떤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제가 공무원을 14년인가 5년 정도 하다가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 달은 정말 행복했지요. 그때 내 작은 아들 나이가 3살, 4살? 아무 곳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은 것에 불안감이 엄청나게 컸었습니다. 그 중압감이 얼마나 컸는지 바다에도 가지 않고 물속에 들어간 적이 없는데 제 귀에 물이 차 있을 정도였어요. 어느 날 아이들을 태우고 집에를 가는데 길가에 누군가가 버리려고 책을 잔뜩 쌓아놓은 거예요. 우리 집에는 책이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가다가 그곳에 섰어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책이 뭐가 있나 하고 살펴봤는데 그 위에 뭐가 있었냐면 폰더씨의 위대한 하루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 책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었냐면, 아, 내 인생은 이제서 전반전이 끝났구나. 이제 나에게 후반전이 남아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 책을 덮는 순간까지 그 온몸에 일어나는 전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죠. 그 챕터 중에 두 가지가 아직도 생각이 나는데, 하나는 하느님께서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주실 선물을 차곡차곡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선물을 받아야 할 그 사람이 어느 순간에 더 이상의 기도를 하지 않고 멈춘다는 얘기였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조금만 더 하면, 뭐의 기준에 의한 시기였는지는 그 책에서는 제가 찾지 못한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가면 도달을 할 수 있을 시기에 멈추어 버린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창고에는 사람들에게 줘야 될 무수히 많은 책들이나 선물 꾸러미들이 가득 쌓여 있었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나를 변화시킬 수밖에 없었던 그 내용, 지금의 너는 전반전의 경기가 끝났을 뿐이라는 거. 그러면 후반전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내 앞에 떨어진 공을 어느 방향으로 차든 그것은 내 마음대로인 거였죠. 그래서 그 폰더씨의 하루라는 책을 읽으면서 제 생각이 좀 바뀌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언제 주어질지 모를 나의 미래에 대한 선물, 그것을 받을 수 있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람이 59살이란 나이를 사는 동안에 정말 별의별 내용들이 다 있잖아요. 좋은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고 참 억울한 일도 있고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바닥이라고 느낄 수 있는 감정 속에 휘말리기도 하고요. 그런 일은 없겠지만 만약 미래로 네가 다시 간다면 20대로 30대로 혹은 40대로 간다면 하고 질문을 한다면 저는 지금이 가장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게 되냐면 제가 살아오는 시간 동안에 가장 크게 저를 전율시킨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꼭 하고 싶었습니다. 책 하나라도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 어떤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내 것으로 어떻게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 정말 신기한 거였잖아요. 나는 이제 경기가 전반전밖에 끝나지 않은 거예요. 후반전에 지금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면 더 좋은 것을 얻지 않을까 라는 생각. 그리고 그 이후에도 여러 차례 굴곡은 있었겠죠? 그러나 지금 저는 몹시 편안하고 행복하고 찬란한 60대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 제가 가장 행복한 사람 아닐까요? 네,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고요. 저랑 같이 행복은 스스로 만들어 간다는 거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체험하셨으면 좋겠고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행복이라는 것이 크기가 어느 만큼이어야 정말 행복할까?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면 그게 행복 아닐까요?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강의를 하나 들었는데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햇빛과 어둠이 있는데 햇빛은 살아있는 거잖아요. 어둠이라는 게 있을까요? 상자가 하나 있고 그 상자를 딱 덮으면 상자 안에는 뭐가 있죠? 어둠이 있대요. 그런데 송곳이나 무엇으로 구멍을 뻥뻥 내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 밖에 있는 어둠이 바깥으로 막 나올까요? 그럴 것 같았거든요. 아니잖아요. 어둠은 살아 움직이는 게 아니고 눈으로 시각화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걔는 움직이지 않는 거래요. 박스를 딱 여는 순간 어둠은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우리는 대부분 햇빛, 빛 그러면 어둠, 그게 반대말일 것 같잖아요. 아니랍니다. 어둠은 존재하지 않는 거래요. 내가 그것을 키우지 않으면 되는 거죠. 열어버려서 환기시켜서 생각을 전환을 시켜서 불행이나 우울한 감정들은 날려버리거나 쫓아버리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그 강의는 그 글쓰기를, 기술적인 글쓰기를 위한 강의였는데, 그것도 정말 대단히 큰 시사점이 있는 <laughs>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전달하고 싶은데 좀 두서는 없었죠? 영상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상당히 아름답고 힐링할 수 있고 아주 좋은 곳이랍니다. 그곳을 제가 산책을 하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칭찬으로서 춤추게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변에 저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아, 50대, 40대, 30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여자가 있어. 그리고 그 여자가 60대를 향해서 어떤 준비를 하는지를 보여주겠대. 그래서 아, 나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내 이야기를 듣는 즐거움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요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월출산 국립공원 야영장에 와 있고요. 안에서 샤워 시설도 있지만 바깥에 공공 샤워장을 아주 잘 준비를 해놨답니다. 여기서는 불을 피울 수가 있어요. 불에 구워 먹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거는 2층으로 된 캐빈이네요. 여기는 1층 캐빈이에요. 아마 가격 차이가 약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텐트를 칠 수 있는 야영장이죠. 이런 날은 이렇게 야영을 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셔서 한 번쯤 야영을 즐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